안녕하세요. 오늘은 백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태는 혀 위를 하얗게 덮고 있는데요. 흰색으로 얇게 어느 정도는 있는 것이 정상이고요. 백태가 얼룩덜룩 벗겨지거나 백태가 하나도 없이 싹 사라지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백태의 백자는 흰 백자이지요. 흰색이라고 해서 백태라고 부르고요. 노란색이면 황태, 검은색이면 흑태라고 부릅니다. 이런 식으로 설태도 색깔이나 특징에 따라 여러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요. 오늘은 두 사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둘 다 백태가 있죠. 그런데 느낌이 굉장히 다르실 겁니다. 백태가 더 많다, 덜하다는 양의 차이도 있고요. 더 중요한 것은 백태의 표면입니다. 백태는 입이 말랐을 때 잘 생기기 때문에 이 번처럼 약간은 보송보송하고 건조한 느낌이 보통입니다. 그런데 일 번 사진을 보시면 백태의 표면이 반질반질합니다. 마치 투명하게 코팅을 해놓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런 태를 한의사들은 편의상 양허태라고 부릅니다. 양허증이 있는 사람에게 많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양은 우리 몸을 따뜻하게 온기를 주고 기운과 에너지를 주는데요. 양이 부족한 양허증이 되면 신진대사도 느려지고요. 온기가 부족해져서 아랫배나 손발이 차가워지고 추위를 많이 타게 되고요. 배도 차가워지기 때문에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되고요. 수분 대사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몸도 잘 붓고 몸이 무겁고 여기저기가 아프고요. 식은땀을 많이 흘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젊은 분이라도 일 번 같은 양허태가 생기면 몸이 굉장히 안 좋다고 느껴지실 거고 살도 많이 찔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몸에 부족한 양기, 온기를 보충해가면서 가벼운 운동을 통해서 체내의 신진대사를 촉진해야 하고요. 식욕을 억제하고 식단만 열심히 하는 다이어트보다는 몸의 양기, 온기를 보충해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순환을 돕는 다이어트를 하시는 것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오늘은 양허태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저희 채널에 혀에 관한 영상이 육백여 개가 있으니까요. 혹시 나와 같은 케이스가 있는지 찾아보실 수도 있고요. 카카오톡 상담이나 네이버 블로그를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